자, 제곱근의 표현 한번 풀어봅시다. 근호를 사용해서 나타내시오 그랬는데, 자, 이것도 이게 물어보는 게 뭔지를 정확히 캐치해야 돼. 봐봐. 우리 앞서서 했던 거 뭐야? 뭐뭐의 제곱근을 구하시오 했지. 이 양의 제곱근은 이거는 빼고 생각해봐. 11의 제곱근을 구하시오야. 그치? 11의 제곱근을 구하시오. 어떻게 하라고? X제곱에서 11 되는 거 찾으라고. X는 그럼 뭐야? 루트 표현해야 되잖아. 제곱 되는 게 없으니까. 루트 11, 근데 플러스 루트 11, 마이너스 루트 11이 있어? 자, 이제 생각해봐. 양의 제곱근만 하래요. 양의 제곱근이니까 뭐야? X 0보다 큰 거 찾으래. X는 루트 11만 써주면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3의 음의 제곱근. 얘를 구하래. 음의 제곱근 이것도 마찬가지야. 이거 없다고 생각해. 일단 가려봐. 손가락으로 가리든지 한 번 더 써. 3의 제곱근을 구하래. 3의 제곱근을 구하래요. 3의 제곱근을 우리가 앞에서 계속 했어. 어떤 걸 제곱해서 x를 제곱해서 3이 되는 걸 찾아야 돼. X는 제곱해서 나오는 수가 없잖아. 이럴 땐 루트를 씌워. 루트를 씌워서 표현하기로 우리는 약속을 했어. 플러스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3 두 개가 있는데 음의 제곱근을 구하래. 이제서 보면 돼. 음의 제곱근을 구하래. 음의 제곱근만 쓰면 되겠구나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 0.1의 제곱근. 자, 여기서 한번 이걸 짚고 넘어갈게. 0.1을 가끔 100분의 1처럼 착각하는 경우가 있어. 0.1은 10분의 1이에요. 0.01은 100분의 1이야. 100분의 1은 10분의 1의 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지만 얘는 그럴 수가 없어요. 우리 이거 한번 표현해보자. x제곱은 0.1, 그 x를 구하래요. 근데 이거 제곱근으로 못 나와. 넣는 거야 그냥. 이렇게. 루트를 씌우세요. 그냥 씌우세요. 못 나와. 제곱수가 아니니까 10분의 1은. 그래서 루트 0.1에 플러스인 거 마이너스인 거 둘 다 쓰면 돼. 여기는 양의 제곱근을 하라거나 음의 제곱근을 하라거나 이런 말이 없어요. 자, 그 다음에 또 제곱근 5분의 2. 자, 어떻게 하라 그랬어? 얘는 앞에 제곱근 나와 있지. 제곱근이 앞에 나올 때는 루트를 먼저 시작하고 얘를 그 다음 순서로 넣는다. 이거야. 이것만 써야 돼. 자, 밑에 거 풀어보세요.